베트남 얘기를 해줄게요. 어, 이천팔 년도 십일월인데 반팔 입고 다니네요. 아, 우리는 가서 겨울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다 더우니까. 근데 베트남 사람들이나 베트남에서 오래 살은 교포들은 겨울을 느낍니다. 영하 일 도에도 얼어 죽은 사람이 둘이나 있었어요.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진 적도 있었고. 그러니까 추위에 대한 면역성이 없는 거죠. 자, 오늘은 아, 이거는 이 친구는 탐이라는 친구고, 아, 애기 아빠는 한국 사람입니다. 이분은 이 아기의 할머니, 이 친구의 엄마. <laughs> 다문화 가정에 대해서 조사를 하다가 뭐 아는 사람들이 다문화 가정 친구들이 많으니까 귀엽죠? 다 아는 애들입니다. 주변에서 다. 이거는 삼판선이라고 베트남에서 쓰는 배들이 많은데 강이 많으니까 요거 보이시죠? 아, 무서워서 못 타. 가라앉을 것 같아서 그거 어떻게 타. 이건 삼판선, 이건 통보이 또는 까이뭄이라고 해요. 이게, 이게 통보이 또는 까이뭄. 이거를 타면은 이 끄트머리를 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어디에 부딪히면 손가락이 절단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가슴으로 이렇게 앞으로 해서 타야 돼요. 삼판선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이거 아주 찝찝하고 중요한 얘기인데, 이게 이천팔 년도니까 십이 년 전이죠. 한국 사람이 베트남에 가서 베트남 아가씨를 살해하는 사건이 생깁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공교롭게도 저도 아는 친구입니다. 얼굴을 한번 봤어요. 식당에서. 제가 자주 가는 식당에 이 친구도 자주 왔으니까 교인이고 상당히 착한 친구였는데 사람을 죽였어요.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 이 친구가 하노이에 와서 베트남어를 배웁니다. 학교에 들어가는 건 쉽거든요. 너, 나도 들어갔었으니까. 돈만 내면 들어갈 수 있어요. 싸요. 연수교육은. 그냥 언어만 배우는 거죠. 근데 이 친구가 거기서 아가씨를 하나 사귀입니다. 그 학교에서. 그리고 사귀다가 이 친구가 군대를 가게 돼가지고 군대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삼 년 복무 받고 제대를 한 다음에 다시 하노이로 옵니다. 그런데 그때 사귀었던 그 아가씨가 이미 결혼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가정을 꾸미고 살고 있죠. 여자한테 만나자 그러고 손목도 좀 잡아보고 싶고 그랬는데 여자가 거부를 해요. 남편이 있으니까 안 되죠. 근데 이 친구가 어떤 작전을 짜냐면은 나한테 그러면 베트남어를 가르쳐줘라. 네가 그럼 선생으로 오면 되지 않겠냐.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아가씨는 이 친구한테 옵니다. 그게 이제 사건이 되는 거죠. 이 친구가 그 아가씨를 겁탈하려 했고, 그래서 그 아가씨는 당연히 반항하고 도망가려 했고, 그러다가 목을 졸라 살해를 하게 됩니다. 그거로 끝났으면 됐는데 이 친구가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그 아가씨를 여행용 가방을 사다가 가방 안에다 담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장 검증하는 장, 장면인데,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 차들이 쫙 몰려있는 데가 있어요. 오토바이 뒤에 그 여행용 가방을 싣고 여기까지 와서 휘발유를 붓고 그 가방을 태워버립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세 들어 살던 주인 아줌마가 위에서 다투는 소리도 나고 낑낑대고 뭔가 들고 나가고 수상하게 생각해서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바로 잡혔죠. 아, 이 친구 집이 아마 꽤나 좀 사는 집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교인이고 하니까 목사님까지 와서 이 친구를 한국으로 인도해라. 어, 그 베트남 정부랑 협상을 하지만 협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는 사형을 당했고 그때 당시 한국 사람은 택시 타기도 좀 어려웠습니다. 베트남 국민 전부가 한국 사람을 다 살인마로 보고 있었거든요. 까딱 잘못하면 몰매를 맞을 수도 있었던 그런. 이게 지금 이 책에서는 제가 지금 한 얘기가 안 나옵니다. 개인 사적인 얘기를 내가 여기다 쓸 수는 없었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하여간 여기는 베트남에서 벌어지는 한국인들의 범죄를 많이 올려놨는데 정말 많았어요. 한국 데려간다 그러고 돈 받아가지고 도망가는 놈도 있었고 그런 사건 내용들을 적은 좀 찝찝한, 쓰면서도 찝찝했던 그런 그 베트남에 있는 국제학교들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도 자세히 적어놨네요. 아, 베트남에 있는 공중전화인데 공중전화로 전화 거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건 제가 최고 아끼는 사진입니다. 비가 아주 많이 오는 날 우연히 찍은 사진인데 병아리를 자기 품으로 다 이렇게 감쌌어요. 안에 열 마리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다음날 가서 보니까 두 마리가 죽었더라고요. 그래도 아마 답답하다고 바깥으로 뛰쳐나간 놈이 날개가 젖어서 죽은 것 같아요. 이건 내가 모송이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비 홀딱 다 맞으면서 새끼 감추는 거 보고 좀 감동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는 베트남도 가면은 중국인 상인들이 잔뜩 있는 데가 있어요. 화교촌처럼요. 중국 사람들도 많이 사는 동네. 거기 가서 찍은 사진들입니다. 약재, 한방이라 그래서 약재를 파네요. 이건 디자인에 대해서 썼고, 이건 뭐 이게 그냥 우리가 먹으면 고구마 같은데 보통 카사바라고 많이 하죠. 카사바. 콰미라고 그럽니다. 콰미. 베트남어로는. 이거는 망고 노랗게 되기 전에 파랄 때 김치 담가 먹어요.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은.
생과일 주스 맛있습니다. 겁나게 맛있습니다. 야곱의 사다리나 인도차이나 이 영화 얘기 항상 두 페이지씩 올리는데 정말 재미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야곱의 사다리랑 인도차이나 인터뷰. 어, 이 친구는 아저씨 후배 공장에서 차를 운전하는 운전수고, 부인, 남편은 나가서 운전해서 돈 벌고 부인은 요 골목길에서 달걀이나 빵 같은 거를 팝니다. 인터뷰했어요. 그래서 반 강제 인터뷰. <laughs> 잘 살고 있겠죠. 자, 이것도 베트남에서 먹는 보양식, 혐오식품인가 보양식품인가. 이 술을, 아, 아저씨도 한 잔 먹긴 먹었는데 먹고 나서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게 무슨 술인가. 그냥 죽일래 먹었는데 여기는 염소고기를 파는 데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면은 염소 태반 안에 들어있던 새끼들을 병에다 담아놓고 술을 부어가지고 약술이라 그러고, 그래서 결국 내가 먹었던 게 이거였지. 토했죠. <laughs> 베트남은 재래식시장을 가도 개고기를 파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염소 새끼입니다. 자, 이거는 떠이닌. 이게 떠이닌이라는 도시 이름이고요. 이거는 아, 한국말로 외눈교. 외눈교, 눈이 하나밖에 없는데 해안이라 그래서 온 세상을 다 바라본다. 그런 종교예요. 베트남에만 있는 유일한 종교입니다. 까오다이교라고 합니다. 외눈을 까오다이라고 하니까 까오다이교입니다. 엄청 화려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신자는 군대도 면제를 받습니다. 베트남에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종교. 어, 내가 갔을 때는 내부 촬영을 못하, 지금은 합니다. 지금은 못하게 했었는데 그때는 아, 돈 좀 매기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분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세 명이 앉아 있는데 여기 가슴에 가슴에 한 사람은 파란색, 한 사람은 빨간색, 한 사람은 하얀색 명찰을 달았어요. 계급입니다, 그게. 내가 알기로는 하얀색이 계급이 좀 낮은 사람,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따인이라는 그 도시를 가면 흑녀산도 볼 수 있고, 아까 갔던 그 까오다이교, 외눈교도 볼 수 있고 구경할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목바이. 여기를 이렇게 건너가면은 캄보디아입니다. 요, 이게 대사관입니다. 요 대사관, 대사관이 아니라 어, 국경, 국경인데 여기만 지나가면은 또 비자를 받아야 되고, 아저씨는 오토바이 타고도 갔다 온 적이 있고 버스 타고도 갔다 온 적이 있고, 버스 타고 재작년에 갔다 왔어요. 몸 그냥 이래가지고 버스 타고 다니는데 어때요? 아, 그리고 같이 가면은 항상 아저씨는 일행이 있었어요. 아, 없을 때도 있었는데 다치고 나서는, 쓰러지고 나서는 될 수 있으면 일행이 있을 때 같이 갈라 그러죠. 혼자 간 적은 한 번 있는데 그거는 베트남에 있는 후배가 책 쓰는 걸 좀 도와달라 그래서 한번 갔었어요. 그때는 뭐 공항 나가면 후배가 차 갖고 나오니까 상관이 없죠. 이게 국경, 남쪽에 있는 국경입니다. 중국에도 가면 중국으로 가는, 북쪽으로 하노이로 가면 북쪽으로 가는 국경이 있고, 저 중국으로 가는 국경이 있고, 남쪽으로 가면은 캄보디아로 가는 국경이 있고, 중부로 가면은 어, 미얀마로 가는 국경이 있습니다. 미얀마? 맞나? 음. 자, 그리고 베트남에서 유통되는 대체연료, 이때 호텔비가 엄청 올랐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지금도 많이 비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게 뭔지 아십니까?
캐슈넛입니다. 우리 먹는 건, 건과자처럼 먹는 캐슈넛이라는 건데, 이 알맹이는 그 이렇게 볶아서 우리가 땅콩처럼 먹고, 껍데기는 즙을 짜가지고 음료수로 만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